예, 누가 약속의 땅에 누가 들어가는가라는 제목으로 민수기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좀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PPT를 띄워주시면, 네, 이 민수기는 한문으로 보면 이제 저런 의미예요. 백성민, 그리고 셀수, 기록할 기. 그러니까 백성의 수를 센, 카운팅한 기록이라는 의미의 책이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보면 Numbers라고 되어 있죠. 예, 카운팅했다. 백성의 수를 카운팅했다라는 의미인데요. 여러분, 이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할 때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1세대라고 생각해 보세요. 출애굽 1세대라고 생각하면 민수기 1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카운팅한 거는 출애굽 1세대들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후반부에 가면 26장에 가면 다시 백성들의 수를 카운팅하는데 그때는 1세대들은 다 죽어요. 40년이 지났기 때문에 다 죽고 나서 출애굽 2세대들의 숫자를 카운팅하는 게 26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요 1장과 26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12지파의 수를 센 기록들이 나와서 이걸 중심으로 해서 이 책의 이름을 민수기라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히브리어 원어의 이 책 제목은 베미드바르라는 의미예요. 광야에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원래 히브리어 원어의 이 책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의 내용들이다라는 의미인 거죠. 사실 여러분 민수기를 읽어보면 사실 카운팅한 거는 이제 두 부분 정도만 나오고 나머지는 대부분 뭡니까? 광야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의 이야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책의 원래 원어의 제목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좀 먼저 이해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좀 장을 중심으로 몇 가지 이제 키포인트를 살펴보면, 넘겨주시면 1장에 인구조사가 나오죠. 예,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벌일 인구를 조사합니다. 그런데 20세 이상 남성만 조사해요. 지금 우리도 비슷하죠. 징병제이기 때문에 20세 이상의 성인이 된 남성들이 이제 징병해서 이제 군대 갔다 오고 오잖아요. 놀랍게도 지금은 모르겠는데 한국의 전체 군인 숫자가 한 60만 명 정도로 알고 있어요. 이게 좀 오래된 정보긴 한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네요. 지금 워낙 기계화가 많이 돼서 좀 줄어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20세 이상의 전쟁을 치를 수 있는 남성들이 거의 60만 명으로 그렇게 이제 민수기 1장에 나옵니다. 예.
하나님이 이 숫자를 조사하라고 하신 이유가 뭐냐면 전쟁에 나가서 싸울 사람이 몇 명인지를 카운팅하라는 거였어요. 다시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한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 준비를 하기 위한 그런 카운팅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어떻게 나왔습니까? 노예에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평생 노예 일을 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사실 군사가 아니에요. 군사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전쟁 무기도 없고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부르십니다. 예. 비록 자신들은 준비가 안 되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부르세요. 하나님의 군대로. 그리고 특별히 가나안 땅을 심판할 하나님의 그 통로로서 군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있다라는 것을 1장에서 보고 있을 수 있고요. 2장으로 넘어가면 12지파를 진영을 짜요. 진영을 짜는데 하나님이 저렇게 짜라고 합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짜는데 보시면 성막이 가운데가 있고 그 양 사방에 세 개의 지파씩 이렇게 조를 짜서 저렇게 진영을 짜고 저런 식으로 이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가르쳐 줍니다. 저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이스라엘 민족의 중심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저렇게 진영을 갖추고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의 중심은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제 그런 이제 퍼포먼스였던 거죠. 저렇게 진영을 갖추고 이동하고요. 3, 4장 넘어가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과 임무를 이제 설명을 합니다. 이것도 약간 비슷한 맥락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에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임무를 설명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다 갑자기 5장부터 10장까지 딴 얘기들이 나와요. 예, 딴 얘기들이 나옵니다. 뭐 나병 환자에 대해서 나오고 뭐 이렇게 나실인 규정이 나오고 여러 가지 규정들이 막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민수기를 읽을 때 재미있는 부분이 나와요. 전쟁 이야기도 나오고 에피소드 얘기 나오고 뭔가 사건이 일어나고 재미있는 얘기 나오다가 갑자기 중간에 뜬금없이 규정 얘기가 막 나오고 막 이렇게 배치가 돼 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 그건 다음 주에 얘기할게요. 예. 그건 다음 주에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딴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11장부터 21장이 주로 광야에서 일어났던 에피소드가 나오는 주된 이야기들인데요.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스라엘 백성의 반역과 실패 이야기들이 저 11장과 21장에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군대로 이렇게 잘 준비되어서 이제 진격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앞으로 이제 뭔가 승리와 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야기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끊임없이 실패하고 반역하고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저 부분을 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넘겨주시면 11장에 보면 길에 대한 불평이 나와요. 가는 길이 힘들다는 거죠. 길에 대한 불평이 나오고 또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셨잖아요. 근데 이 만나가 처음에는 맛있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질린 거예요. 그래서 만나에 대한 불평이 나와요. 이것만 먹고는 이제 못 살겠다. 이렇게 고기를 달라. 불평하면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집트에서의 고기와 생선, 특별히 오이, 수박, 부추, 양파, 마늘 이런 걸 명시하면서 불평해요. 그러니까 이걸 구체적으로 명시했다라는 걸 얼마나 그들이 그러니까 먹고 싶었던 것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집트를 이제 그리워하는 내용들이 나오고요. 12장에 가면 이 모세의 형인 아론, 그 누나였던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예, 모세가 이제 둘째 부인을 드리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비방하는 내용이 나오고 13장, 14장에 가면 오늘 읽었던 우리가 본문이 나오는데 13장, 14장이 민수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 정탐 보고를 돌아와서 하죠. 그리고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보고를 어떻게 합니까? 보고를 어떻게 해요? 지파별로 한 명씩 특공대를 선발해요. 가장 날쌔고 용감하고 그런 사람을 12명 이제 모아다가 가나안 땅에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정탐을 보냈는데 보고 돌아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는 긍정적인 이제 보고를 하죠. 하나님 주신 땅입니다. 우리의 밥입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나머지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거인입니다. 거대한 족속이고 거인이고 절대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들 앞에 우리는 뭐 같다고 합니까? 곤충 뭐 같다고 합니까? 메뚜기 같다고 하죠. 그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백성들이 10명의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완전히 절망하고 탄식하고 원망합니다. 아니 여기까지 우리를 데리고 와서 여기서 죽이려고 데리고 왔냐면서 이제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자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너무 열받아서 금송아지 때처럼 똑같이 하나님이 똑같이 반응해요. 다 죽여버리고 모세 너를 통해서 다시 내가 시작하겠다. 왜냐하면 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또 그렇게 말씀하시자 모세가 중재하죠. 하나님 당신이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중재하죠. 중재하고 용서를 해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심판을 하세요. 예, 너희들이 그렇게 들어가기 싫다고 하니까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너희 1세대들은 다 죽을 거야. 너희들은 못 들어가. 그리고 2세대들이 들어가게 할 거야. 대신 갈렙과 여호수아 이 두 사람만은 들어가게 할 거야. 그렇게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저 때의 불평은 약간 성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걸 못 먹어서 불평하고 목말라서 가는 길이 힘들어서 불평하는 거와는 좀 다른 불평이었어요. 왜냐하면 저 불평은 무슨 불평이에요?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향하신 뜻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반대였거든요. 우리는 못 가겠습니다. 무서워서 못 가겠습니다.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불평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국은 아무도 못 들어가는 심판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출애굽할 때 어떻게 출애굽했습니까? 400년 동안이나 노예 생활하고 엄청나게 힘겨운 억압받는 고통스러운, 그래서 하나님 계속 부르짖은 삶을 400년 동안 살아왔다가 겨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힘겹게 탈출하고 자유민이 되었는데, 해방이 되었는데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재요. 돌아가재요, 이집트로. 처음에는 이게 이해가 안 됐는데, 근데 한편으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믿음 생활하면 이게 평탄대로가 아니라 굉장히 반대에 부딪히고 세속의 물결에 힘들어지고 어려움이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또 여러분의 진로는 잘 안 풀리고, 그러니까 힘든 일이 계속 생기다 보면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 아, 다시 돌아가고 싶다, 옛날로. 그런 마음이 들어요. 솔직히 우리도 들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사람의 연약함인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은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그랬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그래도 밥입니까? 그 사람들이 밥이에요?
밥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쉬운 대상은 아니잖아요. 근데 밥이라고 표현한 것도 과장법이에요. 과장법이죠. 그리고 10명의 사람도 뭐라 그랬어요? 우리는 저들에 비해서 메뚜기입니다라고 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메뚜기입니까? 메뚜기도 아니죠. 그것도 뭐예요? 과장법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이 두 부류 다 과장법을 쓰는데 하나님은 어떤 과장법을 좋아하세요? 믿음의 과장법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살다가 어려운 현실, 눈앞에 거대한 장벽을 만날 때 그게 너무 크게 보이면 나를 너무 이렇게 하찮고 메뚜기 같고 나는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확 들잖아요. 그것도 과장법이고, 거대한 장벽을 보면서 아니 저거는 내가 순식간에 돌파할 수 있어. 얼마든지 하나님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해. 100대 1? 뭐 그 정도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은 함께 하시면 1000대 1도 나는 그 땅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과장법이죠. 100대 1 누가 들어갑니까? 10대 1도 힘든데. 근데 하나님은 긍정적인 과장법으로 믿음으로 과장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눈앞에 인생의 어떤 거대한 장벽을 만날 때 막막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 맞다면 믿음의 과장법을 사용하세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눈앞에 장벽이 있을 때 이게 너무 힘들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자, 과거로 돌아가자, 다시 옛날로 돌아가지 뭐. 과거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현실의 어려움이 있지만 믿음으로 계속 전진하든지, 이 두 가지 선택 가운데 우리는 항상 놓이게 됩니다. 종종 이런 선택이 있을 거예요. 그때 과거로 돌아가는 선택보다 믿음으로 계속 전진해 가는 선택을 하는 믿음의 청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국 누구만 들어갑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1세대, 출애굽 1세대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출애굽한 사람들이라고 다 들어갑니까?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눈앞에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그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여러분 눈앞에 인생의 도전들이 있잖아요. 그 도전들 앞에 그것을 어떻게 성취하고 어떻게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 그것이 힘들지만 과거로 돌아가기보다는 그래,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길이 맞다면 하나님 신뢰하면서 계속 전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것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넘어가면 16장에 모세의 지도력에 대한 불평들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반역하죠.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이 가문들이 반역해서 땅이 갈라져서 생매장되는 그런 심판들이 일어나는 사건들이 나오고요. 20장에 가면 또 목말라서 불평합니다. 예. 너무 목말라서 불평해요. 그때 하나님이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라고 이제 했는데, 이때 모세가 자기 혈기로 반석을 치고 물을 내서 물을 먹여요. 그때 이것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가나안 땅에 또 못 들어가요. 여러분, 모세의 별명이 뭡니까? 모세의 별명이 뭐예요? 지구 최강 온유한 사람이잖아요. 맞죠? 모세의 별명이 이 지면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도 온유한 사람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지구 최강 온유한 사람인데 불구하고 요때 한번 혈기를 못 참아서 그래 내가 물 먹여줄게 하면서 반석을 자기 혈기로 내려쳤는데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를 낳고 맙니다. 그때 민수기 12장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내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이런 안타까운 사건이 있고요. 또 21장에 가면 또 가는 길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서 불평해요. 또 음식으로 또 불평해요. 그래서 하나님 이번에는 불뱀 심판을 내리시죠. 불뱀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다 물어요. 그래서 독이 퍼져서 다 죽어가는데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데 뭐냐면 놋으로, 구리로 놋으로 만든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세워서 그걸 보는 사람은 치유되고 살아나게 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때 믿음으로 본 사람은 살아났고 그걸 믿지 않고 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저런 이야기들을 보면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지만 우리의 죄에 대해서 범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지만 구원의 길을 동시에 열어주시는 분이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 사건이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킨 사건이라고 얘기하죠. 요한복음 13장 14장에 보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사건이 바로 나를 예고하는 사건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죠.
자, 이런 에피소드들이 계속 반역하고 실패하고 하는 이런 에피소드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이 민수기 광야 여정을 통해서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무엇을 말씀해 주시냐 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바로 끊임없이 넘어지고 실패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반역을 일삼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너희들 말대로 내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너희들이 다 죽게 하고 이 세대들만 들어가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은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신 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에 약속하셨고 또 시내산에서 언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신실하게 지켜가셨고 약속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지만 2세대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거라고 하나님이 계속 약속해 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 같은 그런 우리의 인생길을 걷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때때로 넘어지고 실수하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절대 버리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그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늘날도 우리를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죠? 예, 만나와 메추라기를 끊임없이 공급하신 것처럼 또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그들에게 물을 먹이신 것처럼 비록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부족하고 결핍될 때마다 하나님이 그것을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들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을 때 반석에서 물을 내라고 할 때 사도 바울이 그 반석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고린도 전서과 후서에 보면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 생활 동안 누가 함께 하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고 앞서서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민수기 말씀을 읽을 때 비록 그들의 반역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두 번째로 민수기 광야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시냐면 본보기를 삼으라는 거죠. 본보기. 넘겨주시면 본보기를 삼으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뒤에 한 번 더 넘겨주실까요? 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고린도전서 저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동안 그들이 했던 반역과 불평과 원망들은 우리의 본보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우리는 그들과 같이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본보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그러한 기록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히브리 3장 넘겨주시면 3장 7절 8절에도 비슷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완고하게 했던 것처럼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의 이 민수기의 내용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 관계가 오늘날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따라 마음을 닫지 말고 불순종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신뢰함으로 현실의 어려움을 딛고 믿음으로 너희들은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끊임없는 반역과 실패의 이야기들 이 민수기에서 계속 보게 되는데 기억하세요. 한 부류는 과장했어요. 이 현실을 너무 과장했어요. 현실을 너무 크게 보고 나는 메뚜기밖에 안 돼 이렇게 과장했어요. 또 한 부류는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라고 믿음의 과장법을 써서 계속 전진하자라고 그렇게 도전했습니다. 누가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까? 믿음의 과장법을 쓴 여호수아와 갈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실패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보여준다 그랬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당신의 언약을 지켜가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돌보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사건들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본보기로 삼아서 우리는 어려움 앞에 과거로 돌아가든지 이집트로 돌아가든지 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려움 앞에 힘들지만 믿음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런 선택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한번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같이.